뭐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걱정을 많이 했던 게 TV 토론.
제보에 TV 토론.
걱정을 이제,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이게 내한테 내가 한 맞을까? 잘할까? 또 뭐 카메라 앞에 가면 또 긴장하지 않을까?
어,
그런 걱정 많이 했는데, 물론 뭐 긴장을 좀 하긴 했지만은, 뭐 생각만큼 그렇게, 그렇게까지 긴장되지 않더라고요.
전혀 아니죠. TV 토론은 뭐 평가가 그렇게 뭐 좀 긴장하고 이런 거에 반해서 굉장히 좀 좋죠.
예, 뭐, 괜찮다, 뭐, 잘한 편이다.
예, 그렇죠.
<laughs> 그 다음에는 이제 육체적으로 제가 뭐 잘했다고 했지만, 실제는 그분들 얘기만큼 그렇게 힘들지 않았지만은, 뭐 하루에 뭐 15시간씩 뭐 다니기도 하고, 사람들 만나서 얘기하고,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, 뭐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조금 힘들고, 제일 힘들었던 게, 유권자를 만나가지고 인사하는 거. 다른 사람들은 악수가 힘들다고 했는데, 나는 해보니까 허리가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 차량을 향해서 이제 계속 그 손도 흔들고 이제 인사도 하고 또 사람들 만나 악수한다고 또 허리 숙이고 하니까 나중에는 허리 정말 아프더라고요.
하나가 간단하게 말씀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한 뭐 두 가지 얘기할 수 있는데, 첫째는 노옥희 교육감은 그 큰 설계자다. 뭐 시민들의 신뢰를 받는 뭐 청렴 교육복지를 이루고, 그다음에 가야 될 방향, 공교육 강화 또는 뭐 하면 아이들 포기하지 않는다. 이 큰 방향을 이제 잡았다 그러면, 제가 이제 그 노옥희 교육감이 교육감 시절에 그 현장 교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노옥희 교육감의 교육 정책이 실제 현장에서 뭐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뭐 업무 경감을 뭐 하기 위해서 뭐 그 공문도 좀 줄이고 한 것도 있는데, 제일 좀 역점을 뒀던 게 학교의 담임 교사 또는 보통 교사들이 이제 업무를 좀 부담을 덜기 위해서 뭐 교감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 교육 실무사, 그다음에 뭐 그 교사 한두 분 붙여가지고 업무 전담팀을 만들어서 그쪽에 많이 업무를 이제 부담하고, 나머지 쌤들은 이제 수업과 학생 지도에 좀 전념하게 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쫙 그게 내려갔는데, 실제 그런 통계상으로 보니까 90몇 프로가 구성이 됐어요.
예.
교육청에서는 뭐 그렇게 하고 있을 줄 알겠지만은 실제 학교 현장에서는 그냥 이름만 팀만 구성해두고 실제 업무는 뭐 똑같이 하고 있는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제가 가면 그런 점은 정확하게 정책이 정확하게 현장에 반영될 수 있는 구조도 만들고 또 점검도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정책이 현장에서 좀 집행돼 가겠다. 뭐 그런 게 있고, 그 다음에는 좀 삶과 배움이 일치되는 교육. 예를 들면 민주시민교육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, 그 민주시민교육이 돼야 된다 그러면 뭐 이렇게 서로 의견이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좀 서로 타협해야 되고 양보해야 되고 이렇게 교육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. 실제 그게 몸으로 체화가 돼야 되는데, 지금 학교는 실제 민주시민 교육을 하지만 학교는 그 학생들 완전히 배제된 상태에서 교사 중심으로 막 그 모든 행사가 다 짜지고 계획이 짜지는데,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실제 민주주의를 배우지 못한다는 거죠. 그래서 교육도 그렇게 하고 실천도 학교 하나 사회라 생각하고 학생들이 자기가 배운 민주주의가 실제 학교에서 학생이 주인이 되게 뭐 행사도 이제 학생이 맡아서 하고 예산도 일부 학생이 직접 집행도 해보고 또 행사에 대한 책임도 지게 하고 교사의 그 간섭을 최대한 또 줄이기도 하고, 그 교사와 학생이 또 만나가지고 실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우리 학교 교칙을 어떻게 할래? 하면 학생들 요구 있을 것이고 뭐 교사 요구 있을 것이고 학부모들 요구 있을 건데, 그런 것들에서 그런 그 학교 안에서 또 뭐 서로 타협을 하면서 됐을 때 교칙을 지켜야 되겠다. 그게 더 많아지지 않을까. 여기에 이제 하나의 삶과 배움에서 일치되는 그런 교육 학교가 좀 됐으면 좋겠다. 뭐 한 두 가지 정도 좀 더 한 발 더 나가는 거다.
나가는 돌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당연하죠. 그건 일단 교사가 수업할 수 있는 여러 여건이 이제 마련돼야 또 수업을 이렇게 자신감 있게 진행하고, 또 그래야만 아이들, 학생들 공부도 이게 원만하게 이제 진행되니까 중요한데, 다만 그 푸는 방법은 막 교사에게 뭐 체벌할 수 있는 권리를 준다든가 이거는 시대에 좀 맞지 않고, 방금 얘기했듯이 이제 학생의 그 인권과 교권이 막 서로 상충된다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. 방금 얘기했듯이 학교 안에서 그 민주주의가 실천되면 학생들도 인권도 실현되지만, 아, 내가 학교 안에서 이 정도 주인이다. 그러면 나도 이 학교 운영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된다. 그런 게 자유의식이 생길 것이다. 그렇게 되면 교사를 존중하게 되고 다른 아이들 존중하게 돼가지고 그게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? 그런 식으로 되면 교권도 좀 확실하게 좀 더 보장될 수 있을 것이다.
어떤가요?
뭐, 물론 이제 당선되고 나서는 뭐 이제 좀 이어갈 수 있게 됐다. 그게 상당히 좀 기쁘기도 하고, 또 사실 제가 뭐 교육감 한다는 것은 두 사람의 명예가 같이 걸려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출마 안 했으면 이렇게 노옥희 교육감이 뭐 혹시 다른 후보가 돼도 막 이렇게 그 정책 중단이 돼도 뭐 노옥희 교육감 참 잘했다, 남아 있겠지만은 또 내가 이제 그 정책 이어가니까 이게 또 부부라는 관계가 지금 좀 묶여 있어가지고 내가 잘못하면 이렇게 두 사람이 같이 이제 도매급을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당한 이제 부담을 많이 느꼈습니다.
도매급으로 <laughs> 같이 부담도 되겠네요.
그래서 당선되는 날도 거의 뭐 그 승리가 확실히 되는 가운데서도 기쁘다는 그 느낌보다는 좀 어깨가 좀 무겁고 좀 잘해야 되겠다, 뭐 그 부담감, 뭐 책임감 이런 게 더 좀 많이 느껴졌습니다. 시민들이 노옥희 교육감의 그 성과에 대해서 또 인정해주고 또 투표로서 또 동의해주고 또 제가 계속 이어가야 한다는 거기에 대해서 많은 그 표를 던져주셔가지고 상당히 좀 고맙게 생각하고, 또 뭐 하여튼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보이지 않는 곳에서 노옥희 교육정책이 이어지기 위해서는 천창수가 꼭 당선돼야 한다. 그런 거를 뭐 이렇게 여러 자기 생활 현장 속에서 부모님에게, 친구에게, 이웃에게 많이 전파해 주신 그분들 덕분에 좀 쉽게 승리하지 않았나 생각하는데 그분들 감사드리고, 또 말씀드리면 선거 기간 동안에 뭐 다녀보니까 뭐 무관심한 사람도 좀 꽤 많았습니다. 많았지만은 뭐 여러 가지 이제 제안들 많이 해주신 거, 뭐 방금 말씀 교권이 좀 보호돼야 된다. 학교 등교길이 너무 좀 안전하지 못하다. 그리고 또 학교 폭력은 정말 없어야 된다. 이런 많은 제안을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울산 교육이 더 발전할 수 있지 않을까. 앞으로도 천창수 교육감에게 많은 제안이라든가 쓴소리 해주시면 그것을 정책에 잘 반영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들의 그 이야기에 많은 귀를 기울이겠습니다. 네. 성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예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네.
그리고 앞으로 울산 교육 발전에서도 더 애써주시기 바랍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
예, 예, 고맙습니다. 네.